안녕하세요. 돈이 되는 정보를 모아 모아 모아서 정리해드리는 여의도 정리맨 여정입니다. 자, 오늘 정리해드릴 내용은 바로 내 보험 찾아줌이라는 서비스인데요. 말 그대로 숨은 보험금을 찾아주는 서비스입니다. 그런데 놀라운 것은 1분이면 끝난다는 사실이겠죠. 그래서 오늘 같이 여러분의 숨은 보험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들어갑니다. 네이버 가셔갖고요. 내 보험 찾아줌이라고 이제 검색을 해주십니다. 내 보험 찾아줌. 그러면 내 보험 찾아줌이라는 사이트가 나와요. 자, 이거를 클릭해 주시고요. 자, 클릭하시면은 숨은 보험금 조회하기라고 나올 겁니다. 자, 이것을 또 한번 클릭을 해주십니다. 자, 그러면 본인 인증하라고 나오죠. 이름, 휴대번호, 휴대전화번호, 그 다음에 주민등록번호, 이메일 나오고요. 오른쪽에 가보시면 휴대폰 인증 해주시면 됩니다. 공인인증서로 하셔도 되는데 일단은 뭐 휴대폰 인증이 바로 그 즉시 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겠죠. 그래서 휴대폰 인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그러면 개인정보 동의를 받겠죠, 당연히. 그래서 동의함을 눌러주시고 다 눌러주시고 밑에 보면 확인이라고 있을 겁니다. 확인을 클릭해 주십니다. 자, 그럼 모모님의 보험가입을 조회하는 중입니다. 나오죠. 한 30초 기다리시면 이제 진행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진행이 되고 나면 바로 이렇게 사이트가 열립니다. 모모님의 보험가입 조회가 완료되었습니다. 라고 나오고요. 여기 보시면 기본 사항이 나오죠. 여러분의 개인정보 이렇게 쭉 나오고 밑에 보면은 자, 보험가입 내역 조회 결과라고 있을 겁니다. 그죠? 굉장히 신기한 게 여러분이 손해보험이던 생명보험이던 간에 가입했던 또한 만기됐던 보험까지도 전체 다 나옵니다. 그 뜻은 뭐냐면, 아, 내가 보험 뭐 가입했지? 궁금할 때 여기 오셔서 그냥 싹 한꺼번에 조회가 다 되니까 너무 편리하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내가 보험을 가입했는데 기억도 안 나. 그런 것들 한번 조회해 보시면은 다 나오니까 그런 용도로도 참 좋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봤고요. 일단 우리는 숨은 보험금을 찾는 거잖아요. 그래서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미청구 보험금 조회 결과, 그 다음에 휴면 보험금 조회 결과 이렇게 나와요. 아, 뭘까요? 미청구는 뭐죠? 여러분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데 몰라서 청구를 못했던 겁니다. 자, 이런 거 조회가 다 가능하고요. 휴면 보험금 있어요. 찾지 않은 보험금이죠. 다 나옵니다. 근데 저는 아쉽게도 없네요. 아무래도 저는 다 찾았겠죠? 근데 여러분께서 이 보험금이 아직도 남아있는 분이 무려 12조 3천억 원에서 5천억 원 쌓여있다고 해요. 아직도.
그 어마어마한 돈 중에 여러분의 돈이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당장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오늘 당장 1분도 안 걸리죠? 당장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해주시면은 뭐 시니어 분들이라든지 장년층 누구나 여러분 쉽게 여러분의 숨은 보험금을 찾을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영상이 좀 어렵다 하신 분들은요, 그냥 민원팔리.com 가보셔갖고 민원팔리.com 가보시면 이렇게 제가 올려드렸어요. 내 보험 찾아줌 쉬운 확인 방법. 그러면 슬라이드 형식으로 제가 금방 했던 슬라이드 형식으로 이렇게 올려드렸으니까 이거 하나하나 보면서 따라 하셔도 되겠습니다. 자, 너무나 쉽겠죠? 자, 여기까지 여의도 정리맨 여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